수백 년 동안 우리 한의학을 지켜온 동의보감. 25권 25책으로 이루어진 동의보감은 2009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우리 한의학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.
담겨 있는 내용들이 일반 대중들을 위한 내용입니다. 이 부분은 대단히 중요합니다. 대중적인 이야기예요. 그래서 이 동의보감의 제일 중요한 가치는 최초의 대중보건의학서다라는 것이 국제 전문가들에서 인정된 것입니다.
동의보감은 86여 종이 넘는 많은 국내외 의서를 집대성한 경험의학서이며 특히 향약의 명칭을 한글로 표기해 당시 백성들을 위한 대중보건의학서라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.
동의보감은 우리 경험, 선조들의 오랜 기간 동안의 경험을 축적해낸 그런 의학서입니다. 이에 비해서 최근에 서양에서의 그런 과학, 의학 서적들은 대개 실험이라든가 단기간에 실험, 과학 뭐 이런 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의학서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서양의 의학은 과학이다 그러면 우리의 의학은 경험의학이에요. 그래서 이 양자는 서로 결합이 되면 더 좋은 겁니다. 따라서 이 서적은 문서로서 당시 시대적인 생활 환경을 잘 반영한 책이다라는 점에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.
세계 속의 한류의 한 축으로 인정받고 있는 한의학은 최근 암 치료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연구되어 세계 의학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. 한의학에서 암 치료법은 동의보감 잡병편에 혈기가 막히고 그 자리에 혈이 오래 머물게 되면 적치와 옹조가 생긴다고 기록돼 있다. 바로 이 적치와 옹조가 암을 뜻하며 그 원인이 바로 어혈이다.
어혈이라는 것은 한방에서 생각하는 이제 병리 현상을 얘기하는 건데, 양방에서 얘기하는 어떤 그 병리적인 원인을 6가지로 줄여놨습니다. 한방에서 그걸 육울이라고 하는데, 육울이 오래되면 몸에 혈액의 변화가 어혈이라는 물질로 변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혈은 우리나라 그 전통의학에서 어혈과 담이 사실은 그 병 증상을 설명하는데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한의학 용어입니다.
15.7인데 원래는 10 받았네.
한의학에서 암 치료의 기본은 어혈을 풀어주는 것인데 동의보감 탕액편을 보면 어혈을 다스리는 약재로 온나무를 주목하고 있다. 말린 옷을 뜻하는 건칠, 소어혈하고 파견적한다. 즉 어혈과 적치를 없앤다고 기록하고 있다.
최원철 교수는 온나무의 항암 성분을 추출하기 위해 동의보감 단방에서 실마리를 찾았다. 동의보감 단방에 의하면 건칠, 즉 마른 온나무를 잘게 부수어 식초와 풀로 반죽한 다음 알약을 만들어 먹도록 돼 있다. 이 단방에 따라 14단계를 거쳐 온나무 추출액을 만들었다.
그리고 이 약물이 최소 1000년 이상 동양의학으로서 대표의 어혈제로서 사용을 해왔다는 것을 근거와 마지막 결과를 맞춰볼 때 그것이 유의성이 있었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
온나무의 항암 성분은 지난 2010년 6월 국제암 전문 학술지인 Annals of Oncology에 실리기도 했다.